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월 이 주차 일주로그 시작하겠습니다. 학교를 가는 중이고요. 세 시간 공강이어가지고 딸기 라떼도 사 먹고 공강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아침 운동을 예약했어가지고 집 근처에 있는 운동 갔고 비몽사몽하네요. 발걸음이. 끝나고 건강한 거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청포도 먹고 있습니다. 약간 에이에스엠알 노렸는데 잘 들리셨을까요? <laughs> 밥도 해주고 콘스프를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네요. 제가 옥수수를 좋아하거든요. 너무 티엠아이인가요? 그래서 콘스프 물도 이렇게 부어주고 밥은 장조림 치즈덮밥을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동생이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간단하게 간식을 해줬어요. 그리고 다음 날에 학교를 가는 모습이네요. 이때가 기업 연계 수업이 있었던 날이어서 업계 탐방을 가는 중입니다. 멀었어요, 너무. 끝나고 친구랑 돈가스 집을 갔는데 이 돈가스 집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궁금하시면 댓글에 궁금하다고 써주시면 제가 어딘지 남겨드리겠습니다. 목요일 이날 지각할 뻔했어요. 아, 지갑을 두고 왔어가지고 또 더웠어요, 이때. 빠른 걸음으로 학교를 가고 틈틈이 간식을, 어우 너무 쓰레기 바탕이네요. 먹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초코 바나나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저는 맛있는데 한번 궁금하시다면 코스트코 가실 일이 있으시다면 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때 이제 동생이 핸드폰도 샀잖아요. 그래서 노트북 대학생이라면 필요하죠.
우.
그래서 샀어요.
Apple.
애플 맥북을 비싸게. <laughs> 또 디자인과여가지고 평생 쓰라는 의미에서 맥북을 참 비쌌어요.
오. 음, 음. 어, 차가워.
물론 제가 산 건 아니고 부모님이 사주셨죠.
충전기. 있던 걸로.
평생 쓰라고. <laughs> 언박싱을 나름대로 하고 있는데 <laughs>
오.
응?
어설프네요. 아주 허술하고.
여기 있는 스티커.
오, 스티커 주는구나.
그래도 너무 감탄사가 많기도 하고 저도 마냥 제
어. 여기에 자,
아.
것처럼 감탄사를 내뱉고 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이래서 애플을 사는 건가 싶기도 하고.
Hello.
또 읽어봐.
Hola. Bonjour.
오!
Vous voulez apprendre à utiliser VoiceOver pour configurer votre Mac, appuyez sur la touche Escape.
배가 고파서 저는 또 밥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밥 먹는 장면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만큼 밥을 당연히 먹어야 되니까 <laughs> 일주일이나 있는데 밥을 하루에 세 번을 먹으면 밥 먹는 장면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하겠죠. 그래서 동생이랑 같이 먹으려고 비빔밥을 준비하고 있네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맛있게 볶아둔 오뎅 볶음입니다. 오뎅도 맛있는데 그냥 먹어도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비빔밥에도 넣고 있어요. 점심이 참... 점심 뭐 드셨을까요? 제가 맨날 가족들한테 묻는 질문이거든요. 점심 뭐 먹었는지 맨날. <laughs> 지금 이 녹음하고 있는 게 점심시간이거든요. 녹음 끝내고 저도 또 밥을 먹어야겠어요. 계란 후라이도 야무지게 부쳐줬습니다. 어때?
졸라 맛있어.
이제 또 동생은 맥북 프로그램 설정을 하고 있고 저는 과제를 하는 중입니다. 그 릴스 중에 요즘 계속 못 말리는 아가씨가 계속 뜨는데 너무 중독성인데 동생이 모르더라고요. 물어봤는데 그래서 열심히 입문시키고 있어요. <laughs> 입문시킬 것도 없긴 한데 그리고 얘기하면서 과제도 하고 패션과 거의 레퍼런스는 핀터레스트 사랑합니다.
음.
거의 핀터레스트과예요. <laughs> 다이소를 들려서 카드 지갑도 사고 동생이 생일이어서 이때 케이크도 샀습니다. 파인애플, 코스트코에서 산 그 파인애플입니다. 일 주차 때 영상에 나와요. <laughs> 상큼하게 먹어줬습니다. 입가심으로 저녁 먹기 전에
어, 엊그저께 여기에
다음 날에 동생 밥 먹고 있을 때 동생이 받은 생일 선물 제가 잘 먹었어요.
오, 일,
맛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몰라 나.
주말에 가족이랑 외식을 해서 고기, 냉면 맛있었어요. 다음날 점심 <laughs> 빵! 그럼 빠이! <laughs>